네, 안녕하세요. 네, 마크부동산의 부카스입니다. 오늘 재개발 타임즈는 한강로 재개발구역 2탄, 바로 앞으로 한강로를 주름잡을 신용산 북측 1구역과 2구역입니다. 네, 신용산 북측 1구역은 4호선, 6호선 이용이 가능한 삼각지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신용산 북측 2구역은 4호선 신용산역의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구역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산역은 1호선하고 경의중앙선, KTX가 다니고 있는데요. 이 용산역의 역세권 사업구역이고요. 국제업무지구하고 용산전자상가를 등지고 있는 이 개발의 탄력성이 상당히 높은 재개발 구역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길 건너에는 요즘에 핫플인 용리단길이 위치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용산공원, 녹지의 축을 이용할 수 있고 이 용산공원 view를 볼 수 있는 재개발 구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한강대교를 건너서 이 한강로의 시작이죠. 이 한강로 개발, 정비창 정면 1구역, 신용산 북측 2구역, 신용산 북측 1구역, 삼각면적 재건축 한강로 구역까지 이 한강로 일대 개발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의 미래 가치는 보장이 되고 있는 구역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30년은 강남이었다면 앞으로의 30년은 바로 용산 한강로가 될 것입니다. 서울시에서도 강남과 강북의 균형 발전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용산 한강로의 미래 가치는 더욱더 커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 사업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산 북측 1구역은 현재 지금 사업 시행인가 단계입니다. 그 구역 면적은 약 13,000제곱미터에서 주거동 2개 동하고 업무동 1개 동에서 총 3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지하 7층, 지상 38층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 주거동으로만 총 324세대 건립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조합원 수는 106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임대 29세대 해가지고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단계고, 그 시공사는 아직 미정이긴 한데 지금 롯데건설에서 유일하게 입찰을 참여했기 때문에 롯데건설로 확정이 될 것 같은 분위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신용산 북측 2구역입니다. 시공사까지 선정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구역 면적은 22,000제곱미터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3개 동 지하 4층, 지상 34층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340세대, 조합원은 100명이 안 되죠. 98명, 임대는 26세대, 시공사는 현대건설로 선정이 되어 있고요. 지금 DH로 고급화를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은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을 하고 있는 재개발 구역이고요. 조합원 수가 적기 때문에 사업성은 좋고 조합원이면 누구나 84타입 이상을 갈 수 있기 때문에 평형 신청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는 재개발 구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의 수익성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표는 그 신용산 북측 2구역 조합원 분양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 신용산 북측 1구역도 비슷한 시기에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는 비슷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주황색으로 표시된 부분, 이게 바로 조합원 물량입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은 이제 로얄층 이상이 배정이고, 여기 구역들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은 무조건 84타입 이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감정평가 금액이면은 40평대 이상도 가능하고요. 84타입 평균 조합원 분양가가 16억 8천, 114 타입 8억 4천, 128 타입이 약 평균 20억으로 조합원 분양가 역시도 지금으로 따지면 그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성을 계산해보면 조합원 분양가, 조분가 플러스 이제 프리미엄을 하면은 총 비용이 계산이 되는데요. 40평대라면 예를 들어볼게요. 18.4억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물건들의 프리미엄이 보통 8억에서 한 12억 정도 사이가 합니다. 물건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 8억으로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26억 4천이고요. 평균 10억으로만 잡아도 18억 4천 더하기 프리미엄 10억을 더하면은 28억 4천으로 40평대에 진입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과연 준공 시에 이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 이 한강로를 주름잡는 이 재개발 구역의 시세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최근에 원베일리 지금 40평대가 60억을 찍은 상황에서 이 한강로 일대 재개발 구역의 시세는 최소 50억 이상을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수치상으로도 총 비용은 30억이라고 잡는다 하더라도 약 20억 원의 시세에 대한 차익을 볼 수 있는 구역이다. 그게 바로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 그리고 정비창 전면 1구역까지가 모두 포함된 수익성이 가장 좋은 재개발 구역들이라고 보여집니다. 용산구에서 진행하는 재개발 구역 중에서 한남뉴타운 정비창 전면 1구역, 오늘 소개시켜드린 신용산 북측 1, 2구역은 어느 재개발 구역과 비교 분석을 해봐도 수익성은 정말 탑에 드는 재개발 구역들입니다. 정말 시간이 돈이 되는 마법 같은 순간들입니다. 자, 그럼 신용산 북측 1구역과 2구역의 투자 포인트는? 네, 신용산 북측 1구역하고 2구역의 포인트는 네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바로 용산공원의 녹지축을 이용하고 용산공원 view가 가능하다는 거 첫 번째고요. 그다음 고수익 직업군의 높은 임차료를 나중에 받을 수가 있다는 점하고, 다양한 커뮤니티와 편의시설이 바로 옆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 시세에 대한 현실적인 차익 실현이 아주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재개발 구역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한강로 일대 재개발 구역 신용산 북측 1구역과 2구역, 지금 나의 부동산 자산을 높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당연히 도움이 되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정보가 더욱 필요하신 분은 그 더보기를 눌러서 저희 카페에 가입하시게 되면은 저와 톡으로도 소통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